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동환입니다.
네, 범 작가입니다.
한 책 읽어드립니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마지막 시간 도서는 성인 대상 선정작 불편한 편의점.
네, 불편한 편의점입니다.
네, 먼저 빠르게 하기 위해서 작가 소개부터 빨리 드리고 하겠습니다.
네. 아, 네. 사실 요 김호연 작가님은 재미난 이야기가 좀 많으신 분이거든요.
네, 먼저 읽어드리겠습니다.
예. 네.
김호연 작가님, 2013년 망원동 브라더스로 세계문학상 우수상 수상하면서 작품 활동을 시작했다. 장편소설 망원동 브라더스, 연적 고스트라이터스, 파우스터, 산문집 매일 쓰고 다시 쓰고 끝까지 씁니다를 펴냈다.
네. 사실 제가 요 날개에 있는 김호연 작가님의 프로필을 보면서, 예, 저희도 책을 쓰니까 마지막 되면 작가님 프로필 보내주세요 얘기를 듣거든요.
맞아요.
근데 이제 때에 따라서는 작가님 이거 뺄까요? 이런 얘기도 한단 말이죠. 김호연 작가님은 시나리오 작가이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뭐 말하자면 웹툰이나 <clears throat> 만화의 시나리오, 영화의 시나리오를 좀 다 쓰는 활동을 좀 다작 활동을 많이 하셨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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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어떤 책에는 이제 그 활동들이 다 포함되어 있는 내용이 나오고, 또 어떤 책에는 그냥 작가로서의 내용만 나오고, 그래서 아, 이게 이제 출판사랑 협의를 해서 한 건지 아니면 작가님이 이제는 책에 좀 전념을 해보겠다라고 쓰신 건지 저는 또 개인적으로 이거 보면서 좀 궁금했었거든요.
아, 그렇군요. 네, 네. 그러니까 영화적인 프로필이 지금 다 빠진 상태의 프로필이라는 거죠.
네. 그렇죠. 네.
그렇군요.
근데 잘 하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예, 이 책이 이렇게 잘 될 줄 아마 작가님도 모르셨던 것 같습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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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즘에 그 영상이나 연극, 이쪽에서 이 소설계, 문학계로 넘어오시는 분들 되게 많습니다.
네. 아몬드의 작가 손원평 작가도 마찬가지죠.
맞습니다. 네.
네.
영화를 하셨었고, 그분의 언니 되시는 분은 아마 지금 연극계에 또 계시는 거고, 또 예전에 좀 더 거슬러 가면 천명관 작가가 시나리오 작가였었고요.
네, 그래요. 네. 네.
요즘 이제 영상 세대다 보니까 아무래도 우리가 소설적인 서사보다는 영상 서사에 더 익숙해져 있습니다.
네.
아무래도 우리가 보는 게 너무 많으니까.
그렇죠. 네.
<laughs> 그래서 아마 이런 책들도 조금 영상에 가까운 그 서사에 사람들이 익숙해져 가는 게 아닐까. 그래서 이제 그 호감도가 더 올라가는 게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제가 이제 그 내용을 조금 찾아봤는데 작가님 인터뷰 하신 게 있더라고요.
네.
일단 제일 반가운 거는, 이 책의 2부가 나온다. 이미 다 쓰셨대요.
아, 네. 네네네.
제주도에서 다 쓰셨고 집필 끝내고 이제 책으로 만드는 과정인데, 글쎄요.
네. 음,
그때 인터뷰에는 6월에 나온다고 했는데 지금 6월이 이제 다 <laughs> 끝나가거든요.
음,
아마 늦어도 7월, 8월 여름에는 나오지 않을까.
네.
그래서 좀 기대가 되는, 지난 그 맹물 옆에 콩장 옆에 깜돌이도 제가 시즌 1이 마감되는 느낌 2가 나와도 좋겠다라고 했는데, 사실 이제 이 책도 마찬가지인데, 정말 이 책이 준비가 되고 있었네라는 것을 제가 새롭게 느꼈고요.
음, 네. 네. 음, 음, 음.
그리고 이제 드라마로도 지금 준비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어, 네, 네.
그래서 언제 어느 채널을 통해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충분히 나온다고 하니, 아, 이 캐릭터들의 설정과 에피소드로 엮어갈 수 있겠구나.
네. 네, 그럴 것 같습니다. 네.
예, 그런 생각도 많이 들었던, 그래서 좀 기대가 많이 되는, 책 외적으로 뭔가 확장하는 느낌이 나는, 그런 기대되는 작가님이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네. 네. 요즘에 뭐 킬러 콘텐츠라고 하죠.
네네네.
네. 뭐, one source multi user, 뭐 이런.
예, one source multi, <laughs> OSMU에서 하나의 책이 다양한 장르 또는 이제 그 자체로, 예, 맞아요.
네. 네. 영화, 드라마, 뭐 게임, 뭐 이렇게 그 확장되는 그런 좀 좋은 콘텐츠인 것 같습니다.
예. 네.
네. 읽히기도 정말 잘 읽히고, 뭐 보는 사람들마다 다 재밌다고 저희 가족들 그러더라고요.
네. 예, 사실 이 책 나온 지 이제 1년 조금 더 됐거든요.
네.
근데 40만 부 이상이 팔렸다고 합니다.
네.
예.
이건 지금 이 표지가 40만 부 기념 에디션이라고, 네.
아, 네네.
나와 있더라고요.
예.
벚꽃 에디션이라고.
벚꽃 에디션.
네.
네. 40만 부 하니까 이제 잘 안 와 닿으실 수 있는데요.
<laughs> 네.
일단 현재로서 넘버 원이고요. <laughs> 과거에는 이제 100만 부 시절들이 많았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예. 그리고 참고로 말씀드리면 책의 피크, 책의 시대가 1996년이었어요.
음. 음.
IMF 이후에는 줄곧 이제 말하자면 내리막인데, 그래서 10만 부는 커녕 1만 부의 책이 나갔다 하더라도 화제가 되는, 네.
네. 네. 요즘에 보통 한 2만 부 정도 되면 베스트셀러라고 이름을 달죠.
네.
네.
근데 40만 부라고 한다면 정말 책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 번쯤 다 읽으셨을, 왜냐하면 도서관에도 가 있으니까 많은 분들도 보시죠.
음. 네. 네, 네.
바로 그런 책이다. 그래서 저희가 이야기 드리기 전에도 이미 이 내용을 떠올리시는 분들이 계시겠지만, 오늘 이제 이웃이라는 주제 하에서 이 책의 내용이 또 어떤 것인지 한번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내용 뭐, 간단하게 소개해 주시죠.
네. 사실 이제 독고라는 캐릭터를 주목을 해야겠죠.
네.
예, 독고가 이제 실제로 편의점을 불편하게 만드는, 그러나 결과적으로는 그리해서 이 편의점에 더 관심을 갖게 만드는 존재긴 한데, 이 독고가 이제 노숙자 시절부터 새롭게 좀 바뀌어가는 원래 모습을 찾아가는 과정 속에 이웃 여러 사람들의 이야기가 들어가는데, 독고가 이제 원했든 원치 않든 독고로 인해서 여러 사람들이 자기가 가졌던 문제들을 하나둘씩 풀어나가게 되거든요.
음. 음. 음.
근데 재미난 거는 풀어나가는 것들이 예를 들면 삼각김밥이라든지 또 1+1이라든지 우리 흔히 편의점에서 보게 되는 이 물건들의 어떤 의미를 잘 살림으로써 풀어나간다는 것이 좀 재미난 이 포인트라고 할 수 있고요.
네. 음,
그리고 무엇보다 이제 제 입장에서 되게 주목이 되었던 것은 현실에 등장하는 장소들이 막 다 등장을 하잖아요.
음. 실제 동네 지명으로.
그렇죠. 예, 뭐 서울역부터 시작을 해서 뭐 이웃에 있는 청파동.
네. 네.
저는 책을 읽으면서 저는 이제 이 동네들을 이제 많이 또 다녀본 입장에서 아가 요쯤에 있는 편의점이지 않을까?
네.
예, 작가 틀림없이 답사를 했겠구나.
네. 그 숙대에서 그 갈림길 어딘지 알 것 같은 느낌인데, 그죠?
네. 예, 아주, 아주 현실적, 지극히 사소하고 현실적이어서 더 끌리는, 예, 뭐 그런 내용들을 다 담고 있다라고, 예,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네.
저는 그 독고가 이제 그 우리 주인 염여사를 만나는 그 첫 장면부터가 좀, 네, 그렇더라고요.
네. 네, 네. 굉장히 인상적이잖아요. 네. 사실, 독고가 원래 그거 있잖아요. 뭐 출생의 비밀처럼 독고가 가지고 있는 이제 삶의 비밀은 스포가 되니까 제가 말씀을 못 드리겠고요.
음, 네, 비밀이 있고. <laughs> 네,
예, 다만, 예, 말씀하신 염려사랑 처음에 만나는 장면은 책 초입에 들어가면 볼 수 있으니까 이제 노숙자잖아요.
음,
우리가 말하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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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울역 노숙자, 노숙인.
예, 그렇죠. 뭐 서울역 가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서울역 역사 안에도 간혹 있지만 대체적으로는 서울역을 나왔을 때 왼쪽에, 예, 가면 이제 구역사 쪽에 이제 노숙인들이 많이 있는데 또 그들 나름의 또 생활이 있거든요.
음, 음, 네, 맞습니다. 네, 그렇죠.
예. 그런데 노숙자 중에, 예, 한 명인 독고가 잃어버린 지갑을, 염려사가 잃어버렸던 지갑을 찾아주는 과정이 굉장히 꽤나 재미가 있거든요.
네, 네, 네.
예, 그리고, 네.
거기서 독고의 어떤 성격도 확연하게 이렇게 드러나는 것 같고요.
예, 그리고 또 궁금해지죠.
음,
도대체 이 노숙자는 누구길래 이런 모습을 보일까?
음, 네,
예, 그의 과거, 예, 그의 정체는 무엇일까?
음,
근데 사실은 이제 그의 정체가 나중에 이제 나오긴 하죠. 나오긴 하는데 시간이 지나면 그의 정체가 궁금하다기보다는, 예, 그래, 사람은 누구나 그와 같은 지점들이 있을 텐데라는 생각이 더 먼저 들더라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잃어버린 과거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본연의 모습이 다른 사람들과 이렇게 만나면서 이렇게 말하자면 이제 선하고 좀 이제 정한 쪽으로, 부가 아니라 정한 쪽으로 뭔가 이제 효과를 내는 그런 지점들이 사실은 더 눈에 들어오거든요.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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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리고 예,
저는 그런 생각도 많이 했는데, 그러니까 독고를 여러 사람의 관점에서 이제 관찰을 하게 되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우리가 스쳐가는, 그러니까 모르는 사람, 그러니까 우리가 아는 사람과 모르는 사람을 구분을 하는 거는 뭐 이름 정도일까요?
네,
이름, 너 그 사람 그래서 연락처 알아? 뭐 연락처나 이름 정도일까요?
음,
그러면은 아는 사람은 정말 우리가 어디까지 안다고 할 수 있나?
음,
그 사람에게 어디까지 관심을 우리가 가져봤나?
음, 네,
그리고 그 사람에 대한 편견 한 번도 뒤집어진 적 없이 첫인상에서부터 지금까지 계속 되어 왔다면 그거는 옳은 게 맞나, 뭐 이런 생각도 많이 드는데, 독고 같은 경우는 이 책 전체에 걸쳐서 여러 사람의 관점으로 이게 관찰되고 있다는 것 때문에 어떤 한 사람의 진면목, 방금 말씀하신 어떤 그 내면이라고 하나, 그 사람의 본질이라고 할까요?
음, 그렇죠.
그 사람의 본질에 가깝게 우리가 가기 위해서는 여러 번 봐야 되고, 다양한 관점으로 봐야 되고, 또 어느 정도 깊이 만나봐야 되고 하는 그런 어떤 조건, 사람을 알아가는 데는 이런 조건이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이야기가 아닌가, 그런 생각 들었습니다.
네, 네, 네,
여기 이제 그 염여사 같은 경우에 이런 그 노숙인을 데려다가 알바로 쓰잖아요.
네,
네, 편의점을 운영하시는데 알바로 이런 일이 실제로 가능할까 생각해보면, 우리가 그 앞서서 한 몇 번에 걸쳐서 이제 동화와 청소년 소설을 우리가 봤지만, 이게 불가능한 어떤 좀 판타지스러운 그런 설정이기도 또 하다는 생각도 들었어요.
네, 네. 근데 이제 그런 설정이 이제 사실은 궁금하지라고 작가가 던지는 것 같거든요.
네,
근데 읽다 보면 아, 가능하겠네. 아, 내가 잘못 생각했네. 아, 그래. 이건 굉장히 왜냐하면 편의점을 우리가 직접 경험할 때 소비자로서 주로 경험을 하는데 운영하시는 입장에서, 예, 가게 입장에서 보자면 사실은 물건을 파는 것 이상으로 굉장히 다양한 요소들이 필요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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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제 그 요소들의 관점에서 보자면 독고라는 캐릭터는 정말 이 편의점에 딱 맞는 캐릭터일 수도 있는 거거든요. 예. 우리 작가님은 왜 어릴 때 이렇게 가게를 했다고 얘기를 하셨었잖아요.
네, 저희 집이 구멍가게를 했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그게 이제 뭐 쭉 계속 이어졌다면 지금쯤 저희 집도 이제 편의점이 됐겠죠.
아, 네네. 네. 그쵸. 편의점 했을 수도 있겠네요.
네.
네.
그래서 사실 편의점 이야기 저한테는 되게 좀 각별하게 다가왔는데, 그러면서 좀 드는 생각이, 요즘에 저희 동네는 조금 오래된 낡은 동네다 보니까 아직도 제 어릴 때 저희 집이 하던 그 구멍가게가 곳곳에 남아있어요.
네. 음, 음. 아, 네.
근데 당연히 그 바로 얼마 안 떨어진 곳에는 편의점들이 있죠.
네. 편의점이 있겠죠. 네.
근데 젊은 사람들은 당연히 옛날 그런 가게를 안 갑니다.
<clears throat> 네.
지나가다 보면 아우, 저라도 못 들어가겠어요.
<laughs> 예.
너무 물건들이 막 아무렇게나 수북하게 쌓여져 있고, 그런 걸 보면서 저는 이제 이 편의점 이야기 읽으면서, 아, 편의점에도 그런 불편한 것들이 있지 않을까.
어떤 의미인지 알 것 같아요. 네.
지금 이 책 제목이 가리키는 것처럼 편의점에는 어떤 것들이 불편한가, 이런 생각을 또 해봤어요.
네.
생각해봤더니 우리가 사실 편의점 생긴 지 얼마 안 됐잖아요.
그렇죠.
네, 편의점이 한 20년 됐습니까?
네.
그 전에는 없던 문화였으니까.
네.
편의점이 생기던 초창기에는 다들 이름은 편의점인데 오히려 거기가 더 불편했어요.
비싸기도 하고요.
비쌌고 또 물건 이 정리정돈이 너무 비인간적이야.
네. <laughs> 네.
인간적이지 못하게 너무 잘 돼 있고, 또 뭐랄까요. 잠깐 쉬었다 가는 어떤 그런 사랑방 개념도 편의점에서는 이게 불가능한.
그렇죠. 네.
근데 그런 어떤 그 인간미 없는 인사말, 사람 눈을 쳐다보지 않으면서 되게 반가운 척한다, 뭐 이런 어떤 느낌도 많이 받았었거든요.
네. <clears throat>
그거 이제 지금은 익숙해져서 별로 거부감이 없어진 것이지, 사실 예전에 우리가 구멍가게에서 느꼈던 그런 인간미, 사랑방, 이런 것들하고 편의점이 그런 부분을 좀 많이 잃어버린 게 아닌가.
네.
뭐 그런 것들을 되찾는 어떤 이야기라면 어떨까. 이 책 제목을 처음 봤을 때 떠오른 생각이었습니다.
네.
네.
사실 이제 그런 답들을 또 책이 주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니까 바뀐 거죠. 바뀐 것을 어떻게 변화시킬 수는 없고, 바뀐 공간이 지금 이 시대에 살고 있는 사람들의 어려움을 어떻게 극복해 주는가. 말하자면 저도 그런 것 같아요. 편의점에 대한 초창기 인식은 비싸다였거든요, 사실은요.
네.
예, 할인율도 없고 그랬는데, 예, 그래서 저곳을 누가 갈까?
맞아요. 할인이 없었죠.
깨끗하고 좋긴 한데 그냥 밤에 갈 데 없을 때 가는 정도의 느낌이 강했는데, 어느 날 1+1, 2+1 이런 게 생기면서 또 일부 품목은 더 싸네?
맞아요.
라는 의미도 좀 생겼고요.
맞습니다.
그리고 일상에서 우리가 흔히 먹는 이제 김밥류라든지 이런 도시락류가 굉장히 빠른 속도로 발전을 하면서 그게 이제 일상으로 되게 가깝게 오는 시간이 되었고, 그래서 좀 다른 어떤 의미로 예전이 어떤 사랑방 같은 동네 중심 같은 의미의 가게의 이미지가 있었다면, 지금 이제 생활을 해결을 할 수 있는 공간으로서 이미지가 막 다가왔는데, 이제 그런 이미지들이 이 사회의 문제점들을 때에 따라서는 해결해 주거나 어떤 그 해결할 수 있는 어떤 그 뭐라고 할까요?
네. 네, 네. 네. 네.
그 물꼬를 마련해 줄 수 있다라는 측면들이 사실 여기 에피소드들에서 좀 등장을 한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네, 네. 그러니까 뭐 당장의 염려사만 봐도 이런 그 노숙인을 데리고 와서 알바생으로 쓴다든지, 혹은 알바생들의 생계를 위해서 내가 편의점 문을 못 닫고 있다든지, 뭐 이런 것들을 보면 이게 사실 요즘 편의점 하면 떠오르는 그런 이미지하고는 좀 많이 다른 인간미 이런 것들을 갖추었기 때문에 편의점으로서는 점수가 낮을 수 있지만 우리가 바라는 사실 문화라고 해야 될까요?
<clears throat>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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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가 바라던 어떤 정, 네, 네, 그런 것들은 충족시켜주는 공간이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듭니다.
좀 약간 공동체적인 문화의 일부를 담고 있는, 네. <clears throat> 음, 네.
아까 이 책이 드라마화 되고 있다고, 네, 했는데 드라마화 되면 어떻게 될까요?
네, 준비가 되고 있다고. 예, 예. 저는,
주인공 누구 했으면 좋을까요?
사실 이제 약간 에피소드식으로 갈 것 같은데, 제 생각에는 전체를 관통하는 주인공은 독고가 아니라 어찌 보면 염려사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했거든요.
네.
왜냐하면 이 공간 자체가 염려사의 공간이고, 염려사의 아들도 나오고, 그리고 거기서 일하는 사람들의 이야기가 나오기 때문에, 독고를 비롯한 나머지 캐릭터는 등장하다가 중간에 사라져야 되지만, 염려사는 그 점포가 존재하는 한 계속 나오는, 예, 그런 역할을 할 것 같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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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염려사의 역할을 누가 할 것인가?
음.
예, 나문희 배우가 할 것인가? 예, 그 여러 이제 좀 현실적인 어떤 배우들의, 예, 얼굴들도 막 좀 떠오르기도 하고 막 그랬었거든요. 예.
50년대생이라고 하지 않았나요?
네네.
맞습니까? 그러면 그 정도 되겠구나.
네, 70이 넘는, 예.
네. 그러네요.
그리고 뭐 독고의 역할을 누가 할 것인가, 뭐 이런 생각도 좀 해봤고요. 그 무엇보다도 제가 되게 관심이 갔던 거는, 현실에 존재하는 공간들의 이야기이다 보니까, 이야기 에피소드를 구성하기 훨씬 쉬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음,
그러니까 인물로서의 구성도 쉽지만, 청파동이나 숙대 입구와 서울역이 가지고 있는 고유의 어떤 장소성들이 있거든요.
음. 맞아요. 네.
근데 그 장소성과 이 에피소드를 연결해서 몇 가지 갈래로 더 나가기에 좋겠다.
음,
왜냐하면 책이 드라마, 영화 된다고 책 내용이 그대로 가는 건 아니거든요.
그렇죠.
이게 또 다른 어떤 이 생명력을 가진 콘텐츠가 되다 보니까 그런 측면에서 굉장히 흥미로운 그런 공간 구성들이 가능하겠네.
네.
그래서 우리가 이게 만약에 드라마가 나오고 뭐 시청률이 어떻게 나올지 모르지만 추이에 따라서 서울역 인근이 또 다른 명소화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저는 좀 기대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음, 네. 드라마가 히트를 치면, 네, 그렇게.
네, 그렇죠. 네네.
네. 근데 서울역 뒤쪽에 요즘에 굉장히 지금 좀 핫플레이스처럼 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렇죠.
네네.
근데 요즘 hot place의 개념이 그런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강력한 변화. 기존의 이미지와는 아주 다른. 그래서 보면 뭐 경리단길도 그랬고요.
네.
우사단길, 예, 뭐 아니면 뭐 그 망리단길 망원동에, 뭐 그렇지 않으면 저 어디죠?
음,
그 <clears throat> 성수동, 예, 문래동 이런 곳들이 기존의 어떤 이미지와는 아주 다른 문화적 이미지를 입히면서 유명세를 탔듯이 청파동도 사실은 이 발전이 멈춰 있는 것 같은 서울역 뒷동네의 느낌인데, 그러다 보니 거기에 이제 뭐 카페나 이런 것들이 막 생기고 했는데, 뭐 그것보다는 사실 이제 편의점이라고 하는 공간의 어떤 명소화도 좀 재밌을 것 같다.
음, 네. 네. 음, 아,
예, 틀림없이 어느 편의점을 섭외를 해서 할 텐데, 그 편의점 드라마가 끝나거나 하게 되면 일종의 성지처럼 가지 않을까.
네네. 촬영지, 이렇게. 네. 네.
예, 뭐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네.
네.
자, 오늘도 이 책의 명문장, 요 한 문장 우리가 꼽아봤죠.
네.
네, 한번 읽어주시죠.
네. 252페이지에 있는 문장이고요. 네. 네, 읽어보겠습니다. 결국 삶은 관계고 관계는 소통이었다. 행복은 멀리 있지 않고, 내 옆에 사람들과 마음을 나눈 데 있음을 이제 깨달았다. 사실 문장 자체는 우리가 모르지 않는 내용이긴 해요.
네.
다시 한번 일깨워주는 것인데, 결국 이제 관계와 소통이 삶의 아주 근본적인 치유이자 구성 요소다라는 것을 했고요.
네.
멀지 않고 또 옆에 있는 사람들과 나누면서 답을 찾는다라는 이야기를 다시 한번 이렇게 깨닫게 되는, 또 돌이켜보게 되는 그런 문장이라고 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도 긴 시간, 짧지 않은 시간, <laughs> 불편한 편의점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네.
저희가 총 4권에 걸쳐서 소개를 드렸는데요. 어떻게 도움이 좀 되실지 모르겠습니다. 첫 시간에 말씀드렸다시피 먼저 책을 읽고 영상 하나씩을 이렇게 보시면 훨씬 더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근데 이미 마지막이니까 영상 다 보신 거잖아요.
네.
<laughs> 거꾸로 하셔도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네.
결국은 이제 활용을 하는 것이고, 활용하는 과정에 여러 사람들의 이야기들을 함께 듣는 부분이니까요. 네 권의 책뿐만이 아니라, 최종 후보였던 16권의 책, 그리고 그보다 더 앞서서 추천이 되었던 65권의 책들이 다 우리 이웃들의 이야기를 담고 있는 책이니까요. 책 많이 사랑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고요.
어디서 확인할 수 있는 데가 있죠.
네. 네, 구청 홈페이지나 도서관 홈페이지를 통해서 확인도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사실은 이제 기사에도 많이 났어요.
네.
그래서 구로 한 책이라는 것을 검색을 하시면 어떤 책들이 올라왔고 하는 자료들을 다 보실 수 있으시니까요. 그런 책들에 관심을 갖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러면 2022 한 주제로 함께 읽기 온라인 책방 한 책 읽어드립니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